돈 없는데. 저 3070.
5, 4, 3, 2, 1.
갑시다. 나오고. 자, 조심.
조심해.
바닥 예쁘게 깝시다.
조심해.
들어가야지, 대상자.
1, 2,
자, 곧 강타 와요.
조심해.
아이고.
조심해.
미리 들어가지 말고. 대상자 미리 나가요, 그냥. 나가, 나가, 대상자. 고들 먹어주고. 리치는 내가 구해줌.
1, 2,
알죠? 우리 대처해야 돼요. 끌어당기기. 공생기. 갱생기도 키고. 넉백, 넉백, 넉백.
조심해.
넉백 대처해야 돼. 바닥 깔고.
조심해.
자, 거의 다 왔습니다. 냄새만 밀어도 돼.
구해준다고 했죠.
또 해준다고 했죠.
여긴 디멘시우스의 영역이에요. 제 말에 귀 기울이고 떨어지지 마세요.
아, 이걸 맞아 죽으셨다고?
시체 오면 전발. 전발.
우린 단순한 필멸자가 아니야. 우리의 힘을 보여줘.
선 같은 거 줄 수 있으면 주고. 왼쪽으로. 좋네요. 너무 좋네. 밀어버립시다. 올라갈 테니까 대처하면서 마무리.
지금까진 잘했어. 의외네. 뭐 아직 끝난 건 아니지만. 잘 따라와요.
마요.
한번 잘 살아남아. 하수인들을 처치하시고 계속 압박해.
쫄부터 딜할 거예요. 쫄목 선 너무 좋고 뒤쪽도 뚫고. 여기 왼쪽으로 가면 돼요. 마저 마무리하고 길 뚫어줘야 돼. 대처하고 쫄 잡아야 돼요. 패턴 온다. 길 뚫어야 돼. 왼쪽으로 가면 되겠다. 왼쪽으로 가면 된다. 오지 말고. 자, 힐업하고 갑시다. 파이팅!
지금 공격해야 해요.
블러드 물약 준비. 물약 블러드.
살아있었군요. 정말 다행이네요.
만화괴철로는 안정되고 디멘시우스는 엎드렸지.
가둬두지 오래가진 못할 것. 힘을 되찾기 전에 막아야 해.
자, 유성 조심하고.
자, 봅시다. 어디부터 오는지. 왼쪽으로 돌면 되겠죠? 자, 중첩 관리 잘 해봐요. 나 왜 나한테 왔어? 자, 대처. 자, 뛰고. 탱크한테 끌어당겨질 거예요. 나나린 전발 좀 줘요. 제가 도발했어요. 자, 봅시다. 오른쪽이겠네요. 오른쪽으로 돌아야 돼. 당겨질 거예요. 위치 보세요. 은차님은 그대로 도발해서 오른쪽으로 뛰시고. 자, 우리도 오른쪽으로 갑시다. 좀만 더 가세요. 오케이. 자, 봐요. 봐요, 봐요. 왼쪽으로 뛰어야 돼, 본진. 왼쪽으로 대처하고, 중첩. 당겨질 거예요. 탱커 봐. 탱커 봐. 자, 대처하고. 맞다, 이씨. <clears throat> 수고하셨습니다.
정말인가? 드디어 만물의 포식자가.
아유, 고생하셨습니다.